오랜만에 호텔 룸 컨디션 영상을 업로드해봅니다. 여기는 포포인츠 강남에 있는 21층 스위트룸입니다. 저희가 원래 오늘 세 자매가 묵을 예정이어서 extra bed를 여기 넣어주셨어요. 근데 그래서 거실에 넣어주셔서 지금 통유리 창이 있는 이 예쁜 거실에 지금 침대가 있죠? 이렇게 볼게요. 네, 저희가 오늘 두 명만 자고 가고 한 명은 아이 때문에 잠은 못 자고 할 예정이어서 지금 이걸 빼달라고 요청드렸어요. 아마 이따가 빼고 나면 더 어떤 느낌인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지금 글라스 같은 것도 다 이렇게 유리로 되어 있어서 밖에 멋있는 그 강남 view가, 하늘도 지금 헉, 여기 글라스에 하늘 보이는 거 보이세요? 보니까 예쁘네요. 포포인츠 강남은 위치가 좋아서 압구정 로데오나 도산공원 가기가 되게 좋아서 많이들 애용하고 계신데요. 특히 여기는 이렇게 view가 너무, 오늘 하늘 너무 예쁘다. 하늘 너무 예쁘죠? 오늘 비 온다 그랬는데 정말 하늘이 살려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밑에는 사실 비즈니스 호텔이어서 객실이 조금 막 넓은 편은 아니잖아요. 그래서 스위트를 좋아하실 수 있는데 여기가 딱 그렇게. 오, 이거 보세요. 여기가 지금 침대. 그래서 view를 만끽하고 조금 더 넓은 느낌으로 객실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여기가 TV고요. 이것보다 근데 여기가 재밌는 게 기본 이제 스탠다드 객실이랑 뭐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스위트 객실이 있고, 그 다음에 바로 펜트하우스더라고요. 근데 펜트하우스가 진짜 위에 월풀 있고 테라스 있고 막 이런 곳이어가지고 진짜 진짜 멋있는 거 있죠? 그냥 약간 좀 하룻밤 가격이 좀 후덜덜이어가지고 이번에 도전해보지 못했습니다. 자, 볼까요? 어메니티는 간단하네요. 컨디션 샴푸, body wash 있고 바디로션 여기 따로 있고요. 핸드 타월, 그리고 여기도 볼까요? 어메니티? 여기 어메니티가 이렇게 드라이어랑 그래도 치약 칫솔이 다 있네요. 기본은 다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욕실인데 이걸 보니까 아마 여기서 TV가 나오는 것 같고요. 켜봤어요. 여기.
제가 뭐 보면서 하는 게 되게 좋은데 요즘에는 이 TV가 아니라 유튜브가 나왔으면 좋겠어요. 이 안에서 유튜브가 나오면 좋겠어요. 여기는 아마도 아하, 네, 넓은 욕. 생각보다 샤워실 크기도 굉장히 크네요. 여기는 아마 네, 왔다. 네.
감사합니다.
없어졌습니다. 방금 가져가셨어요. 그 엑스트라 베드를. 짠. 훨씬 넓어졌죠? 그래서 이렇게 즐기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언니 소리 내셔도 돼요, 이제. 저 그냥 이제 나머지는 비품을 찍겠습니다. 네스프레소가 있군요. 와인컵 같은 건 잔 없나 보다. 그지? 아, 여기 좋았던 점은 이거 다시 넓게 해야겠다. 여기 이렇게 옷장이 있잖아요. 옷장에 스타일러가 있어요. 그래서 원하는 거 스타일러에 하시면 되고요. 두 번째는 이렇게 세이프 박스 여기 이런 거 써있는 게 좋네요. 여기 이렇게 써있는 게 좋다. 맨날 막 이것저것 열어봤는데. 그리고 슬리퍼는 기본 슬리퍼네요. 신어봐야겠다. 가운 이렇게 있습니다. 대충 끝.
어, 나도 그거 연달아 찍을까?
볼까?
거기에 일단 이것까지 주.
그건 뭐야?